다양한 보드게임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. 인생게임, 어몽어스, 방탈출, 버건디, 사파리까지 여러 종류의 보드게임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인생의 여정을 보드게임으로, 인생게임 영문판으로 즐거움 가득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전략적 사고력도 키우면서 특별한 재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어몽어스 카드 게임으로 즐거운 추리 전략 게임을 시작해보세요. 이만 천구백 원에 만나볼 수 있는 이 특별한 게임은 친구, 가족과 함께 웃음꽃을 피우며 멋진 시간을 선사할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추리 전략 게임, 코리아보드게임즈 허즐 방탈출 HEX-IT. 흥미진진한 게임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구백육십 원에 구매하고 숨겨진 단서를 찾아 짜릿한 방탈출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라벤스부르거 버건디의 성 보드게임으로 전략적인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팔만 칠천오백 원의 멋진 성을 건설하며 추리력과 전략적 사고를 키울 수 있습니다. 성인들을 위한 몰입도 높은 게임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생존 본능을 일깨우는 보약게임 동물왕 와일드 사파리로 짜릿한 모험을 시작해보세요. 전략과 추리의 재미를 듬뿍 담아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